내밀해야 될 국정원 인사 문제, 왜 언론에 연일 이슈가 되고 파문이 있는 겁니까?
우선 국정원의 그 인사 논란의 문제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 예.
또 그만큼 국정원이 정치적 중립성을 상실하고 이미 정치화되었고, 또 일부 이제 국정원 내에 있는 인사들이 그러한 그 국정원 내의 그 정치화에 편성해서 뭐 인사라든지 다양한 이제 혜택을 받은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.
네.
우리가 이제 그 소위 이제 민주화 이제 세력을 자처하는 정치 인사들은 사실상 국정원이라는 존재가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지연시켰다라는 판단 아래 그 국정원은 항상 그 정치적 개혁의 대상이었습니다.
예. 음.
이렇다, 이런 상황에서 이 그 국정원의 이제 그 국내 정치 활동이 이 과거 정부에서 상당히 그 위축된 측면이 있고요.
네.
또 분명히 그 국내 정보 활동과 그 국내 정치 개입은 뭐 분명히 다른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이제 국내 정보 활동이 마치 그 국내 정보 그 활동이 국내 정치 개입으로 일단 국민들을 이제 오도하면서 또 이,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문제가 산적해 있다가 사실상 이번에 이 내용이 이제 그 수면으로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.
네.